이럴 때 녹화를 하는 거야. 자, 이수님 지금 바, 어, 뭐야. 방심하면 죽으실걸요? 아, 맞다. 거인 오프닝 틀어야 됐지? 좋아. 여기 내 세상이다. 근데 나 동맹이다. 그렇다면 가자! 출동! 하마치 아니고 도메인입니다. 여기야. 좋아! 가는 거야! <laughs> 나. 자! 자! 이순님 렉 걸린 것 같은데 뭐야? 이순님 왜 떠있어요? 이순님 설마 이 판 관전? 관전이구나. 도메인은 직접 방송국에서 예, 보, 봐주셔야 됩니다. 좋아! 오, 이거 진짜 나는 거, 나 실력 붙었는데? 원래 이것도 못했는데? 오, 야, 이거 재밌는데? 저기야. 여기 있어! 좋아, 여기 있네. 다시 한번. 아!